앞에 봐야지.
응.
문을 열었네.
약간 takeaway만. 약간 컨셉을 좀 <laughs> 다르게 해봐야겠어. 너무 이 바- 녹화한다고 진지한 진지충의 모습을 보였더니 나랑 너무 안 어울리는.
응, 응, 응. 진짜 마음이 너무 안타깝다.
아, 진짜 다 닫았을 줄 알았는데 역시 그건 아니네. Takeaway를 하네.
응,
자, 지금 호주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응,
영향이 얼마나 큰지, 정말 티비에서 보는 것처럼 매대에 아무것도 없는지 다시 한번, 이미 우리는 확인을 했지만 다시 한번 확인을 하러 네, 쇼핑센터로, 슈퍼마켓으로 가고 가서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응, 응, 응. 그치. 응, 응.
시간이 너무 늦은 시간이라 상점이 닫았는데 지금 이 보이는 이 바닥에 이
The X 응.
X자가 네?
그 social distance
Social distance라고 그 개인 간의 거리를 좀 이 미터 이상 거리를 두라고 정부에서 발표를 했지.
이 미터, 이 미터가 아니라 일 점 영 미터예요.
사 스퀘어 미터.
아, 그렇지.
이게 어, 어림잡아 이 미터 정도 된다 하더라고.
어우,
그렇게 거리를 두어야 안전하다. 응?
뭐랄까. 약간 죽은 자의 도시 같아.
여기가 이제 호주에서 흔히 있는, 한국엔 뭐가 흔히 있나, 마트가?
음, 이마트.
이마트 같은 그런 큰 호- 슈퍼마켓 중에 하나인데,
응. 그 왜 빨간색이 생각이 안 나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빨간색. 아, 이마트.
이렇게 보시면 정말 실제로
아, 홈플러스.
홈플러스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지금 이렇게 있는 것들은 인기가 없는 상품이거나 채워놨는데 안 가져가는 상품들.
응.
여기가 원래 소고기가 꽉 차 있는 매대인데 아무것도 없어. 당연히 주스도 많이 빠져있고. 살다 살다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매대에다 올려놓은 건 처음 봤네. 근데 물이 한번 빠지고 나서 물이 한번 채워져서 물은 있는데 여기는 원래 쌀이 있는 공간인데 얘네들도 참 쌀을 많이 먹는 건지 아니면 지금 내가 제가 사는 동네가 중국인들이 많아서 어, 그래.
아이고, 쌀. 근데 지금 너무 시간이 늦었어. 낮에 오면 아마 그래도 좀 채워져 있을 거야.
있을 거야. 파스타 소스, 여긴 파스타 면 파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죠.
티슈 너무 당연하게 아무것도 없겠지?
뭐 당연하게 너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없, 없었는데 채- 다른 제품으로 채워놨다.
응.
없는, 원래 이 여기는 없는 제품이야 이거.
그러, 이렇게 박, 박스째로 이렇게 갖다 놨냐?
어. 네, 원래 이 제품은 여기 콜, 콜스에 없는 제품입니다. <laughs> 처음 봤어.
그러게. 어.
정말 매대가 통통 군데군데
어.
탈모 생긴 것처럼.
한국 라면은 없어.
아, 이거 있다. 신라면.
아, 있네.
신라면.
어,
여기는 또 뭐냐.
누도.
누들. 이건 포. 베트남 라면 같은 거 있는 자리인데 아무것도 없네. 소스. 바베큐 소스, 케찹 아무것도 없어. 진짜 조금 남았어. 바베큐 소스.
케찹을 사갔냐?
케찹은, 케찹은 말할 것도 없지.
케찹을 사러 갔냐?
근데 신기한 건 참 아직도 많은 고기들과 계란, 계란 채워주시는 지금 계란이, 어- 계란이 없는데, 와, 정말
어. 진짜 그런 sanitizer랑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여긴 뭡니까?
이거 애기 기저귀.
아, 기저귀구나. 원래 휴지가 있어야 되는 공간에 아무것도 없어.
응, 응. 근데 저녁에 저거 채워놓으려고 미리 그냥 채워놓은.
<laughs> 어, 과자들. 우유도 원래 여기 우유가 이렇게 많이 나가는 편이지. 아닌데. 그렇지 않나?
그치.
우유도 없어, 우유도. 우유도 거의 다 나갔어.
얘네 거의 한 이제 이틀에 한 번 걸로 꼭꼭 채워놓은 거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 진짜 이맘때쯤 원래 사실 Easter로 막 초콜릿 엄청 팔리고 사람들이 Easter 준비한다고 바빠야 되는 시기인데.
음. 냉동 평생 먹지도 않으면서 <laughs> 이렇게 되니까 재고가 다 빠져있네.
근데 사람들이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제대로 뭘 잘 못 먹으니까 집에서 해먹다 보니 물건을 채워놔도 또 빠지고 또 빠지고 하는 것 같아.
그러게. 채울 수 없는 그런 정말 휴지. 휴지 칸에 아무것도 없다. 심지어 두통약도 없어요. 두통약.
한국식 파이랬다.
이게 밀가루 파는 곳인데 밀가루도 하나도 없고 정말 아무것도 없네.
아니, 무슨 토마토 소스가 이렇게 채워놨냐?
토마토 소스를 이렇게 채워놨어? 아, 요 회사에서 납품을 했나 보네. 시작했나 보네.
그러게.
아, 원래 없는 그건데
그러게. 한번 땡겨보려고.
어떻게든 한번 해보려고 하네.
<laughs> 무슨 쌀국수를 이렇게, 이거는 미고랭이네?
어, 미고를.
미고랭을 이렇게.
미고랑 한 박스에 사십팔 불이랍니다. 이 스물네 개 들어있는.
싼 건가? 비싼 건가?
모르겠어. <laughs> 모르겠어. 음.
비싼 거 같은데?
정말 아무것도 없다.
음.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니, 마스크, 뭐, 손세정제 이런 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아무것도 없고.
뭐 아예 없지. 음.
여러분들, 그, 아시죠? 인생 한 방, 로또밖에 없어요. <laughs> 결, 어, 받은 겁니까? 아, takeaway만 하느라고 다 밀어놨구나.
그러게. 못 게 아예 앉지도 못하게 해놨네.
아, 그런, 그렇습니다. 정말 죽은 자의 도시가 되었다.
그러게.
이렇게 된 지 한 삼 주 정도 됐나?
어, 셧다운을 한 거는 이번 주 월요일부터. 공식적으로는 오늘 아침부터, 어제, 어제 열두 시부터.
아, 이 물건들이 빠지기 시작한 지 한 삼 주?
물건이 빠지기 시작한 지는 삼 주가 됐지.
한 달? 어, 한 달 정도 됐지.
근데 사실 삼 주 전에는 휴지를 시작, 휴지랑 쌀을 시작으로
어, 휴지, 쌀, 물, 요런 게 시작으로 한 매주 매주, 어, 점점 심해지는
점점 뭐 생필품 품목이 늘어나. 뭐 마스크랑 손세정제는 애저녁에 구할 수가 없었고, 여기서는.
그랬지. 그러다 보니까 많은 샵들이 문을 닫는 실정이 되었다.
진짜 이거는 경제적인 위기가 아니라 진짜.
경제에 그 너무 큰 타격을 받아버렸고, 삼, 올해 참 호주가 참 뭐가 많아.
어, 뭐가 문제가 많았어.
아직도 육 개월도 안 됐는데 산불 나고, 산불 나서 홍수 나고, 그러고 나서 코로나 생기고, 그럼 지금 사월, 삼월밖에 안 됐는데 세 달 동안 참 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
음, 음, 뭐가 많았어. 음, 맞아. 터지고, 어.
아, 어떻게 되려나.
어, 참 이 고민을 하게 되는 시기가 아닌가.
음,
벌써 많은 유학생들이랑 워킹 홀리데이 친구들은 많이 돌아갔다고 하더라고.
워킹 홀리데이. 생계가 유지가 안 되니까.
어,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도 쉽지가 않아.
바로 가는 비행기 편이 없고, 심지어 뭐, 경유를 해서 가도 되게 다시 또, <laughs> 그러니까.
사십 시간씩 경유를 해야 된다고 해서
그러니까.
너무 슬픈 곳이 아닌가.
이런 나라가 아니었는데,
어, 예.
살기 팍팍해졌어, 지금.
아니, 문, 아, 또 열긴, 열긴 한 거구나.
그래도 뜨문뜨문 takeaway가 되긴 된다. 응.
테이크어웨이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 같아. 하, 참.